그를 슬램의 왕이라 불렀다. 산 기대를 번쩍 들어 올려 뼈가 부서질 듯 매트에 내던지며 유산에 울사 큰 사람 퀸튼 램페이지 잭세 우는 옥타곤 안팎에서 거친 폭풍이 오따이 십 년 동안은 잔혹한 케이오와 터무니없는 카리스마 문짝을 산산조각 내던 반항적인 성격으로 팬들을 열광시켰대. 아그 앞에 선 존 존스가 서 있었다. 그 능여우 스물네 살이었지만 이미 라이트 헤비급을 공포에 몰아넣고 있었다. 키가 크고 사정거리가 길 몇 창이 어긴 그는 팔다리를 파괴를 위한 무기로 썼다. 초반부터 차이가 뚜렷했다. 존스의 리치와 타이밍을 램페이지를 바깥에서 묶어두었고 클린치로 들어가면 날카로운 엘보로 수비를 찢어냈다. 모든 교환은 구세 대가 새로운 무언가 비정형적이 고무자비한 존재와 마주하고 있음을 보여줬다. 존스는 잔혹한 킥을 오램페이지의 다리를 깎아내렸고 거리 좁히기를 시도할 때마다 머리를 뒤로 꺾는 엘보를 맞게 했대. 아램페이지는 고통에 익숙한 사람이어 에스다 전설들과 주먹을 주고받으 며 전쟁을 치러왔고 여전히 안방으로 끝낼 힘을 지니고 있었. 에스다그는 묵직한 훅을 날려갔게 움존스를 건드렸다. 하지만 저 엘엠은 챔피언의 침착함은 흔들 이지 않았다. 관중은 램페이지의 투지를 사랑했지만 역사 이물결이 움직이고 있음을 알아차렸다. 챔피의 온 십 라운드 에이 르자 누적된 피해가 늘어났다. 램페이지의 다리는 짓발 혀 움직임이 느려졌고 한때 두려움의 대상이던 그가 갇힌 듯 보이 어따 특유의 슬램을 시도할 힘도 없었다. 존스는 집요하고 계산제 옥이었다. 가까운 거리에 서긴 엘보를 꽂아넣고 바디니로 남은 체력을 쥐 어짜냈다. 마침내 마무리가 왔다. 존 스가 램페이지를 테이크다운 시키며 와이 아 도적인 레슬링을 발휘했다. 그 는 쉽게 등을 잡고 베테랑을 눕혔다. 관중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고 있었다. 잠시 뒤 존슨을 연해 존 존스의 이 대 가진정으로 시작됐다. 그거 승의저 또 하나 이 타이틀 방어가 아니었다. 세계가 라이트 헤비급의 새로운 이대를 깨달은 밤이었다.